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팔 절 두 절 말씀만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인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로 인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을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예, 오늘 제목은 예, 공부 다락방 보겠습니다. 렘넌트들 그런 얘기입니다. 학업 다락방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우리 인생의 분기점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살아가면서 어, 각자 인생의 분기점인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어, 복음입니다. 자, 예수님이 복음을 전파할 때 이 복음은 단순한 게 아니고 모든 인간의 분기점이 이제 복음으로 분기점이 일어나게 됩니다. 비씨 에이디, 그리스도 오기 전 온 후, 어, 그러면 어, 나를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어, 복음뿐입니다. 어, 복음만이 나를 어, 변화시킵니다. 어, 그래서 그 복음, 그래서 오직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나를 변화시키죠. 이 부분이 잘 깨달아져야 돼요. 대충 복음 안 됩니다. 오직 복음. 희미한 복음 안 됩니다. 섞은 복음 안 됩니다. 오직입니다. 이렇게 결론 나야지 진짜 인생의 분기점이 생겨요. 어, 그러면 이때 비로소 이제 실제로 우리 인생이 바뀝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이제 다 바뀌지요. 그리스도란 말이 어, 그 비밀이 그 속에 있죠. 자, 그러면 어, 오직 복음이 안 될 때, 자, 우리가 복음을 잘 몰랐을 때, 희미할 때, 또 과정에서 그렇죠. 오직 복음 안 될 때 오는 게 뭐냐면 인생의 답답함입니다. 답답하고, 어, 그리고 뭔가 인생이 좀 절망스러워요. 어, 그리고 늘 인생이 무거운 짐으로 이렇게 다 있습니다. 뭐가 모르게 짓눌러요. 계속 이것이 이제 어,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빠져나와야 되는데 이 답답함과 절망스러움, 무거운 짐에 빠져나와야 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고 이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꼭 출애굽하듯이 쭉 빠져나옵니다. 영적 출애굽이 일어난 거죠. 실제 삶의 출애굽도 여기서 어, 같이 일어납니다. 어, 그래서 내가 사는 길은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어, 또 어, 나를 살리는 길은 물론 돈도 필요하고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어, 어. 그 돈을 가진 사람 다 살았냐 그건 아니에요. 없을 때 하는 얘기지. 실제로 나를 살리려고 내가 사는 길은 오직 이, 이 그리스도. 저는 이때 이제 돈이 빠져나왔어요. 아, 이거구나. 그전에는 희미했어요. 아, 이거구나. 어, 딱 깨닫고 나니까 삶은 똑같은데 싹 바뀌더라고요. 아, 이거구나. 그때부터 이제 쭉 이제 빛으로 들어왔죠. 그전까지는 이랬지. 뭐 뭔가 밑도 끝도 없이 다 될 것 같으면 안 되고, 뭐 돼도 된 게 아니고, 뭐 뭔가 끝없는 어두운 터널에서 이제 헤매다가 이제 쭉 이게 이제 분기점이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아주 단순합니다. 그리고 성령 인도 받으면 사람이 단순해져요. 이 복잡한 게 사라지고 아, 단순해집니다. 우리 복음은 단순한 것이고 성령 인도는 사람을 단순하게 만들어요. 이게 안 될수록, 복음이 안 되고 성령 인도 안 될수록 오는 게 뭐냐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굉장히 복잡해, 이게. 이렇게 머리가 복잡하고 힘들어져, 이게. 이 복음은 왜 단순하냐면 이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이요. 그래서 단순한 거예요. 우리 인간 문제는 창세기 삼 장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떠난 문제거든요. 이 창세기 삼 장 문제가 터졌는데 이 문제는 너무 복잡한 거예요, 이게. 이 한 가지 문제인데 문제가 수만 가지 막 이게, 이게 막 열매가 오거든요. 이 그 하나님 답을 딱 줬는데 그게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하나님 답을 딱 줬습니다. 성경 구절로 말하면 창세기 삼 장 문제 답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렇게 딱 심플하게 딱 나옵니다. 근데 창세기 삼 장 문제는 이게 만 가지가 넘어, 이게. 얼마나 복잡하고 많은지, 이게 뭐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막 가정 문제, 막 뭐 수도 없이 분열합니다. 이게. 이 복잡해 보이지만 답은 딱 하나입니다. 이게. 그게 하나님이 복음을 줬는데 그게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 이걸 우리가 복음을 합니다. 딱, 딱 하나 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는 누구냐면 아담의 후손들입니다. 이게 나란 말이에요. 아담의 후손인데, 아담의 후손 사는 길은 여자의 후손, 이분 앞에서 여기서 딱 살게 됐어요. 이게 여자의 후손을 우리가 이제 이거 원색복음이다.
복음의 뿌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원색 복음인데 여자의 후손 이분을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라고 불러요. 구약시대는 메시아라고 불렀고 신약시대는 그리스도라고 불렀습니다. 그분이 이분의 이름 여자의 후손이 실체가 나타난 거죠. 그리스도가 나타나죠. 실체가 나타나는데 이름이 바로 예수라. 그래서 예수라고 하면 안 되고 오직 예수가 돼야 됩니다. 오직 예수가 돼야 돼요. 예수 뭐 누가 모릅니까? 얼마나 부릅니까? 아닙니다. 오직 예수입니다. 제가 이거 깨닫고 나서 아, 예수 아니다 이게. 예수가 아니고 놀라운 그 이름이다 이게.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제가 깨닫고 나서 예원께서 한번 주일날 설교를 한번 했어요. 담임 목사한테 갔을 때 설교를 시키더라고. 그래서 제목이 놀라운 그 이름 예수다 했는데 진짜 놀라운 그 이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설교 끝나고 나서 뭐 세 가지가 한번 왔었어요. 근데 세 가지 신방하니까 어, 여호와께 대단하다. 왜 했더니 여호와께 부목사도 대단하다고. <laughs> 담임 목사님 막 이런 얘기 하도 왜 놀라운 그 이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썼어요. 놀라운 그 이름 예수 해갖고 한 삼십 가지 썼어요. 뽑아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손, 사탄의 머리 꺾으신 여자의 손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뭐 피언약의 주인공, 재앙이 넘어가는 피언약 주인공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뭐 이사 칠 장에서 쭉 예수 붙여서 구약부터 쓰니까 이십, 삼십 가지 나오더라고요. 그걸, 그걸 내가 만들었는데 만드니까 누가 액자를 만들어 왔더라고요. 목사님 액자를 쫙 해갖고 지금 우리 어디 있어요? 이렇게 딱 뽑았는데 이야, 놀라운 그 예수구나. 왜 구약도 예수, 신약도 다 예수 아닙니까? 오실 예수, 오신 예수인데 저는 그, 그때 이제 바뀌었거든요. 이야, 이게 그냥 불렀던 예수가 아니고 예수가 왜 감동되냐면 아, 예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 예수는 그 실제가 예수구나. 이때 감동, 아, 바로 그 부분이 예수구나 이게. 사탄의 뭐 끝까지 그분이 예수구나. 이야, 이렇게 이제 어, 되니까 예수 외에는 다 사라지더라고요. 마태복음 십칠 장 팔 절 엘리야도 예레미야 다 사라져버리고 모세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남았더라. 이 말이 뭔가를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어, 마음이 단순해지더라고요. 아, 이거 한 가지를 했는데 이걸 몰랐구나. 이렇게. 어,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을 냈잖아요. 다 이루었다 이 말을. 그냥 그때 끝을 냈어요. 아, 다 끝났구나 이게. 문제 없구나. 문제 있지. 계획만 있구나. 이렇게 이제 자꾸 어, 단순해지다, 단순해져요. 어, 그래서 이제 아, 이제 복음입니다. 자꾸 이제 복음, 사탄은 복음을 자꾸 혼미케 합니다. 이 마귀들은 그렇게 복음을 혼미케 해요. 그렇게 들어도 복음을 혼미케, 혼미케 하고, 복음 하나 혼미해지면 전체 다 혼미해지거든요. 그래서 영광이 비치지 못하면 사탄이 바락바락 하거든요. 그 복음이 희미해질수록 인생이 복잡해져요. 왜? 이것이 포커스 안 맞으니까. 복음이 희미해지면 인생이 복잡해지고 종교에 빠져버리죠. 종교는 복잡합니다. 막 복잡해. 머리가 복잡해져요. 한 가지인데 자꾸 흐트려놓고 희미하게 만드니까 잘 안 보이게 만들어서 이게 사탄이 이렇게 방해를 하지요. 그래서 복음이 희미해지면 특징이 뭐냐면 흑암이 안 무너져요. 이 사탄이 알거든요. 흑암이 안 무너져요. 첫째, 내 속에 흑암이 안 무너져요. 관계 되게 복잡한 거예요. 뭔가 불투명하고. 그래서 오직이라면 안 되니까 이게 복잡하게 흑암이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만이 사탄이 무릎을 꿇거든요. 밀려오는 창삼 저주가 재앙에서 무릎을 다 꿇어버려요. 모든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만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인생 문제 있어요. 막 파도, 파도가 오면 또 오고 또 계속 반복되오는 이 창세기 삼 장 문제가 무릎을 딱 꿇어버려요. 인생에 복잡 문제들이 다 여기서 무릎 꿇어요. 문제가 딱 거기서 딱 멈춰서 사라지고 왔다 사라지고. 이 파도 보면요 계속 와요. 근데 모래 앞에서만 왔다 사라지고 사라지고 꼭 그것처럼 그리스도 앞에서 다 왔다 사라지고 사라지고 다 꺾이거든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앞에서만이 이런 문제들이 이제 떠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가, 교회가 계속 복음을 강조하면요, 신기한 게 있습니다. 교회가 계속 복음을 강조하면 성도들은 문제가 있어요. 근데 교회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성도들도 문제가 또 사라지기 시작해요. 서서히. 그래서 교회는 계속 복음을 강조해야 돼요. 뭐 창세 삼 장 문제로 오는 사람들이 복잡하지만 자꾸 강조하면 성도들이 점점점 단순해지고 흑암 꺾이게 됐어요. 저걸 체험해요. 성도들 보면서 제가 교회 처음 시작할 때 성도들 대단했어요. 막 오직 그리스도 오직 예수만 해줘요. 막 또 예원교회 또 몇 명 왔잖아요. 오니까 이 사람들 뭐 큰 교회 있다 보니까 뭐 자부심이 속으로 아이고 그건 교회 자부심 본인 자부심 아니거든.
그게 나중에 가니까 막 다 드러나는 거예요. 이제 막 영점에 드러나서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 뒤집어지든 말든. 그건 본인 사정이 계속 복음 그리스도 하니까 싹 본인들 치유되더라고. 그래서 치유되라 말할 것도 없어요. 누가 다 치유되고 싶죠, 당연히. 안 되면 어떡합니까? 근데 계속 복음 가지고 하니까 복음이 사람을 바꾸더라고요. 복음이 사람을 싹 바꾸거나. 그래서 결국 이걸 계속 반복하면 이 복음이 나를 바꿔줘요. 내가 바꾸려고 노력해도 잘 안 돼요. 솔직히 말해서. 계속 복음 속에 들어가면 복음 나를 바꿔버려요. 그렇게 해야지 막 결심한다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복음이, 결국 이 복음이 나를 변화시켜요. 이게 복음 속에 들어가면 내가 싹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뭐냐면, 그래서 기다리는 겁니다. 시간표로. 시간표라는 것이 아니고, 어, 이게 복음화, 복음이 얼마큼 되느냐가 시간표이기 때문에 기다려야 돼요. 막 새가족들 막 은혜 받다 하잖아요. 새가족들. 그건 좀 기다려줘야 돼요. 막 들어가면 속에 있는 게 또 다 드러나. 막 드러나서 이제 새가족들이 막 실망할 때 있어요. 아, 옛날에 은혜 받았는데 지금 이상하다고. 이상해 아니고 이제 속에 드러나서 바뀌는 시간표입니다. 이제 그런 시간표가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시간표들이 이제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란 말 앞에 흑암이 무너집니다. 자, 우리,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해야 됩니다. 강건해야 되는데, 이 몸과 육체도 그렇고 이게 면역입니다. 이게 면역. 이, 이 면역력이 약해되게 되면, 면역이란 것이 뭐냐면 방어체제잖아요. 이게 외부에 들어온 많은 질병들, 병균들 있잖아요. 이게 막 내 몸에 막 들어올 때 방어력이 약하면 뚫려서 막 몸으로 들어와서 병이 되거든요. 이게 면역력이 약해되는데 이게 뭐냐면 면역은 산소 부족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영적 힘이 없으면은 영적 면역도 약하고 산소가 부족하면 육적 면역이 약하고, 이게 영육간에 이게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푸는 게 뭐냐면 그게 이제 호흡이거든요. 어, 호흡을 깊게 하면 산소가 많이 들어옵니다. 또 뱉어낼 때 우리 몸속에 있는 어,
독소.
이 독소가 빠져나가죠. 독소가. 이게 산, 호흡이 잘 보면 산소도 부족하고 독소 조금 나오고 이게 몸 전체에 문제가 와요. 그래서 이제 깊은 호흡하면 산소도 많이 공급되면서 독소도 많이 빠져나가죠. 이게 동시에. 이건 육체적으로 건강이 옵니다. 여기에 플러스해서 이제 기도를 딱 붙이면 영육간에 같이 회복되는 게 이제 이게 깊은 호흡이라는 말이 이제 이 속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유 목사님 강조하는데 우리도 안 하다 하려니까 상당히 이게 뭐 잘 안 돼요. 그래도 잘 하거든요. 그 아침에 일어나서 하품만 한 다섯 번 해도요. 피곤이 풀려요. 왜? 하품할 때 산소 많이 먹고 많이 뱉어내거든요. 그때만큼이라도. 그거 몇 번 해도 피곤이 풀리거든요. 우리 피곤할 때 막 기지개만 켜도 피곤이 풀리잖아요. 이게 뭐냐면 원래 그거거든요. 그걸 갖다 계속 하겠다. 얼마나 건강하겠어요. 유 목사님 계속 하니까 이 엄청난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 갑자기 하려니까 이게 안 돼. 체질이에요. 왜 몸 자체가. 그래서 그래도 억지로 하는데 하여튼 영육간에 이게 많은 비밀이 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이 공부다락방인데 이건 뭐냐면 이제 달란트입니다. 렘넌트들이죠. 달란트. 어, 달란트인데 첫 번째 달란트를 말씀과 기도와 전도 속에서 달란트 찾아야 돼. 그래야지 이게 하나님 쓰임 받습니다. 세상 달란트 다르죠. 달란트는 하나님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기도, 전도 속에 나와야 되고요. 달란트 여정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 중심으로 달란트를 찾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래도 굉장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 중심으로 달란트 찾아야 돼요. 이게 세상적으로 달란트 찾으면 굉장히 본인은 뛰어나지만 그 달란트가 하나님께 전 쓰임받지 못해요. 본인은 대단한데 우리 하나님 대적하는 일이 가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쪽에서, 그래서 이 달란트가 반드시 말씀의 흐름 속에 찾아야 돼요. 그 말씀이 복음이죠. 그 복음 흐름 속에서 달란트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위인 아닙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 중심으로 달란트 찾아내야 됩니다. 아, 저렇게 쓰임받았구나. 그 찾는 거죠. 그리고 유대인들은 삼절개입니다. 우리는 일삼팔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속에서 이제 달란트를 찾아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입니다. 우리는 예배입니다. 정말 예배 시간 시간마다 찾아내야 돼요. 각자에 맞는 것을. 유대인은 성인식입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입니다. 이들 회당으로 로지로 갑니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달란트가 찾아지죠. 이게 참 복음 속에 들어가면 각자 다 있습니다. 이게, 이게 찾아져요. 이게. 이 달란트 여전이고 달란트에 대한 확증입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만드신 나입니다. 항상 기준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서 납니다. 나름대로 나가지고 하나님 만드신다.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것. 하나님 주신 나의 현장들. 항상 하나님 앞에서 나를 찾아내죠. 그럼 확증이잖아요. 하나님 앞 딱 서니까. 이게 이제 이 확증이 돼요. 그 달란트도 시간표가 있습니다. 이게.
그 시간표 뭐냐면 출발할 때 처음으로 십 퍼센트는 들어가야 돼요. 그게 달란트죠. 뭐 다 하는 거 말고 뭔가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되고 이 십 퍼센트가 일 퍼센트로 발전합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뭐 탑으로 가는 거죠. 그러나 이것도 안 됩니다. 세계화하려면 오직 돼야 돼요. 아무도 흉내내지 못하는 것, 유일성, 재창조, 이게 이제 시간표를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출발하지만 점점 복음 안에 들어가다 보면 이것이 이렇게 그 렘넌트 일곱 명들은 음, 세상에 사람 흉내내지 못한 일을 했어요. 살려냈잖아요. 이렇게 이제 달란트가 발전해 갑니다. 그 렘넌트들에게 우리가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첫 번째는 본론적으로 영적 서밋입니다. 자, 이것이 영적 서밋인데 렘넌트들에게 가장 먼저 이걸 가르쳐야 돼요. 공부부터 가르치는 게 아니고 영적 서밋을 가르쳐야 돼요. 영적 서밋이 뭐냐면 이건 달란트 위에 달란트예요. 달란트 위에 달란트입니다. 세상에 공부자서 많습니다. 그거 말고 영적 서밋 돼야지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사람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달란트 위에 달란트가 영적 서밋입니다. 그게 우리 각자 똑같습니다. 우리도 영적 서밋을 먼저 해야 돼요. 일부 다 하면 안 돼요. 영적 서밋 먼저 네 영혼이 잘된 것처럼 영적인 부분을 우리가 자꾸 이게 창조 원리거든요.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니까 다 다른 것처럼 영적 무너지니까 다 무너졌다 인간이. 이게 영적 하나님 형상, 영적 서밋을 회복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렘넌트 일곱 명들이 다 왕 앞에 섰어요. 이게 이제 영적 서밋입니다. 왕 앞에 다 섰잖아요. 요셉도 왕 앞에 서고, 모세도 왕 앞에 서고, 다윗도, 사무, 사무엘도, 뭐 엘리사가 엘리야 다 왕 앞에 섰어요. 왜? 영적 서밋 되니까 어, 결국 이제 왕 앞에 서는 그 시간표가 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여유가 있었어요. 이게 이제 영, 영적 서밋 사람들이죠. 그래서 심지어 바울은 뭡니까? 그렇게 불신자들이 추구하는 성공입니다. 그렇게 성공을 추구하는데 결국 영적 서밋 때문에 성공이 배설물이 돼버려요. 그건 목적 아니죠. 그것은 따라오는 거죠. 그 목적은 다른 데 있죠. 이렇게 이제 어, 이걸 가르쳐야 돼요. 그러면은 시대 서밋이 옵니다. 시대 서밋이 뭐냐면 기능 서밋이죠. 왕 앞에 서서 다 살리는 겁니다. 다 살리잖아요. 아예 시대의 재앙을 막아버려요. 요셉도 애굽의 칠 년 대환란을 막, 막았습니다. 이거 누가 막겠어요? 이거 세상 서밋에서 못 막습니다. 알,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요셉도 재앙을 막았어요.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 끄집어냈습니다. 출애굽에 시켰잖아요. 사무엘 시대 전쟁을 다 막았잖아요. 다윗 골리앗 무너뜨리고 다 회복시켰잖아요. 엘리사 아람 군대와 싸워서 안 이기겠잖아요. 이거 뭐 다 다니엘 세 명 왕 거쳐가면서 다 살려내잖아요. 이건 뭐 그렇잖아요. 에스더 민족의 재앙 막았잖아요. 다 죽을 때 다 살려내잖아요. 이건 이건 시대성이 아예 재앙을 막아요. 이 기능이 그 기능이 막 빛을 발하는 거죠. 막 생명살린처럼. 왜? 이, 이, 이 기능 서밋이 반드시 영적 서밋에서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은 기능 서밋은 세상에서 사장돼버려요. 세상에 똑똑한 사람 많습니다. 그러나 영적 서밋의 기능은, 기능성은 없어요. 영적 서밋의 기능 서밋 되니까 다 살려내거든요. 항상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부분 해야 됩니다. 우리 각자도 이것이 항상 우리 인생의 우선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요, 내 기능이 빛을 발합니다. 하나님 막 그 쓰셔요. 그 영적 힘 없는 사람은 기능성이 줘봤자 이 기능 갖고 나밖에 못 살려요. 내게 유익되지 사람들에게 별 도움 안 돼요. 하나님께는. 왜냐하면 그게 내 먹고 사는 거예요. 영적 서밋에서 기능이 하나님과 함께 쓰임 받거든요. 항상 이 부분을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부분을 우선하고 이거 따라옵니다. 왜 이거 안 되고 이거 오면은 이것이 나밖에 몰라요. 그래서 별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허락지 않습니다. 또 줘도 별 의미 없고 뭐예요. 왜냐하면 그냥 나 잘 먹고 사람들 쓰이지. 그렇게 그 하나님과 관계 없거든요. 왜? 영적 서밋이 하나님 관계이기 때문에 이거 안 되면 이것이 주를 위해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게 자꾸 이걸 강조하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우리가 전도 서밋이 돼요. 이것 보고 우리가 문화 서밋을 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왕 앞에 딱 서서 문제 해결하니까 어떻습니까? 그 왕들이, 왕들이 감탄하는 거예요. 이야, 이 사람들은, 야, 도대체 이거. 그 렘넌트를 보면서 감탄하고, 이야, 요셉, 넌 정말 하나님에게 감동이 됐구나, 진짜. 다니엘과 그 친구들입니다. 왕들이 답니까? 다니엘 하나님을 찬양해라. 막 높이잖아요. 그래서 이 왕들이 하나님을 막 찬양하잖아요.
그러면서 막 조서를 내려서 이 하나님을 욕하는 자를 가만두지 않겠다. 이렇게 할 만큼 막 이렇게 이제 이것이 막 세계화되는 일이 벌어지는 일이 벌어지죠. 이것이 이제 그러면 일곱 명들이 갔던 그것을 우리가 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좀 더 추구한다면 우리가 올해 주신 하나님이 옛 틀을 깨고 새 틀을 갖춰라. 이제 올해 얼마 남았습니다. 자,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깨고 남아야 돼요. 옛 틀을 깬단 말이 뭐냐면 이 사울왕입니다. 이 사울왕. 이 사울왕은 나밖에 몰라, 이 사람. 그냥 국가도 필요 없어. 그냥, 그냥 내 왕자리 요게 급급한 사람. 그러다 보면 끝없이 이 사람이 인본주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사유의 충신, 국가 살릴 다윗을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이 관계 막 거꾸로 하는 거예요. 거꾸로 이게. 영이 뒤집어지니까 많이 거꾸로. 그게, 그게 결국은 하나님 다윗을 쓸 수밖에 없죠. 이 요셉 형들은 늘 먹는 것밖에 몰라요. 먹고 마시는 거, 아버지 누구한테 잘해주냐 못해주냐 막 이런, 이런 거 막 하고 있어요. 그러니 이게 막 늘 관심이 먹고 마시는 거, 누구 잘해주고 못해주고 막 이런 데만 늘 빠져 있잖아요. 그게 이 사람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요셉은 다르죠. 요셉은 새 틀을 갖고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이런 세상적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옛 틀 있는 것을 이렇게 새 틀을 갖췄다. 이게 이제 렘넌트 일곱 명들이 그걸 갖춘 거죠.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이 쓰임 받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아, 정말로 어, 자꾸 이제 오직 그리스도 알지만 이걸 자꾸 이렇게 뿌리 내려가야 돼요. 좀 조금 더 뿌리 내려가기 때문에 계속 복음을 들어가야 됩니다. 듣다 보면 뿌리가 쭉 내리게 됐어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오직 그리스도로 자꾸 뿌리 내리시고 또 각자 좀 달란트 좀 찾아내서 정말 좀 멀리 보고 달려가면서 오늘 하루도 정말 주 안에 승리하길 주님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일 아니겠습니까? 네.